여러분 안녕하세요. 성공투자 수익실현 누구보다 주식을 좀 더 쉽게 하자 주식아카데미 김선재입니다. 자, 우리 셀트리온 주임들 반갑습니다. 12월 10일 수요일 준비 방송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화요일의 종가는 거의 보합이었죠. 18만 7,200원에 지금 특별한 재료에 대한 포커스가 나오지 않는 과정에서 방향성에 대한 부분이 우상향으로 변경이 됐죠. 왜냐하면 기존에 올라갔던 자리 떨어졌을 때 횡보를 하면서 방향성이 바뀌는 거는 물량대가 많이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건강한 자리가 지금 자리입니다. 즉 18만 7,200원 자리가 좀 건강한 자리고 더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은 이 방향성이 계속해서 추세가 전환이 되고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수월하겠죠. 지금 전체적인 주도주의 움직임들이 굉장히 중요했는데 오늘 코스피가 조금 조정을 받았죠. 왜냐하면 지금 이제 여러분들 대한민국 시간이죠. 11일입니다. 새벽 2시에 3시경에 나올 거고 금리 인하에 대한 발표가 공식적으로 나올 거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구간에서 홀딩과 관망을 하고 있죠. 그러면서 외인의 자금이 조금 이탈이 생긴 것뿐, 즉 재료 소멸의 이슈는 없다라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고요. 자, 우리 셀트리온 시가총액이 43조 2359억을 가지고 있고, 자 보세요. JP모간서울에서 물량을 조심스럽게 이 와중에도 물량을 확보하고 있는 건 셀트리온 종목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지금 50만 주는 역시나 거래량이 조금 홀딩과 관망의 타이밍을 좀 보여주고 있고, 자 전체적인 수급을 보시게 되면 차익 실현들이 쭉 뽑아내고 있죠. 저는 긍정적으로 굉장히 나쁘진 않은 자리인데 연기금이 지금 물량을 딱 확보했다는 거예요. 자, 그만큼 재료가 충분히 있었던 과정이고, 일별 주가를 한번 살펴보시게 되면 지금 외인의 보유 비중은 40조가 넘는 우리 셀트리온 20%가 넘죠. 거의 8조 원이 넘는 자금이기 때문에 3거래일 담고 프로거래분을 이거 보세요. 자전거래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어느 구간에서도 기관이라든가 개인 투자자분들이 물량을 떨어지는 걸 확보를 하겠다. 왜? 더 이상 떨어질 수 있는 유통보유 주식 수량, 평단에 대한 데이터 값이 쌓여있는 공간. 그러면 이러한 반등의 구간은 이 박스권에서 움직일 때 이 물량대가 많은 19만 5천원, 19만 6천원에서 한번 차익 실현을 또 낼 겁니다. 이게 바로 핵심 포인트죠. 여러분들 주가는 변동성이 심하고 재료가 이슈가 있어야 되고 마냥 올라갈 거다. 이러한 움직임은 여러분들 어불성설이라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고요. 자, 그러면 공매도의 움직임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18만 6,129원의 공매도 거래대금이 나왔는데 지금 이 구간이 무슨 얘기죠? 바로 매집을 하는 흔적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주가를 눌릴 수 있는 명분은 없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시장이 살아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산타랠리 금리 인하의 기대감으로 오늘 우리 셀트리온 주임님께서도 현명한 투자의 가이드를 체크를 맞춰 나가셔야 되고, 자 골드만삭스, 메릴린치 어떻습니까? 18만 6,900원에 이렇게 폭발적인 매수세를 보여줬다는 건 제가 설명드린 대로 건강한 지지라인이 형성되어 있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시장에 대한 구간에서 내가 가지고 있는 종목이 조금 주춤할 때는 여러분들 다양한 수익 구간을 생기는 과정도 있기 때문에 천천히 가이드 삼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우리 셀트리온 주님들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중요한 정보를 본격적으로 살펴보시기 전에 매일 아침 8시 30분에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우리 모든 주님들에게 일갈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급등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단기 수익 추천주죠. 코스피가 여러분들 5천시대의 서막을 열고 이산타랠리가 시작이 되는 12월은 증권가 애널리스트 전문가들이 가장 바쁜 달이죠. 왜냐하면 상승하는 종목을 선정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왔기 때문입니다. 분산 투자의 기회는 여러분들께서도 절대 놓치지 않고 준비를 맞춰 나가셔야 되겠죠. 자, 12월 8일 월요일에 정확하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안내를 드렸습니다. 주식 아카데미에서 종목명 성우전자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에 대한 부분과 안전하게 부분 익절할 수 있는 25%에 대한 타점, 재료가 충분히 남아있기 때문에 3자까지 문자를 드리겠습니다. 8시 30분에 모든 시청하시는 분들에게 그 어떠한 대가도 없이 100% 무료로 발송을 해드렸죠. 국내 증권가가 여러분들 2차 전지 상향 조정에 대한 모멘텀으로 완벽한 자리를 형성했습니다. 매일 아침 8시 30분에 일가 발송을 해드렸죠. 자, 코스피 종합지수가 4,000선을 넘어가면서 4,114선이죠. 플러스 0.35%. 금리 인하에 대한 시그널이 굉장히 긍정적으로 나오면서 국내 주식시장에 또 활성화를 불어넣어주고 있고, 자, 이미 빌드업을 하고 꾸준하게 상승의 여건을 마련해줬던 종목이에요. 단순히 단기 급등의 모멘텀도 있겠지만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자리, 즉 안전한 익절을 할 수 있는 종목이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12월 8일에 정확하게 안내를 드렸죠. 월요일입니다. 자, 오늘 3,160원의 구간에서 거의 상한가를 기록을 했죠. 차익 실현이 나왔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설명을 드렸죠? 25% 꾸준하게 부분 익절을 하시라고 설명을 드렸죠. 그래야 우리는 안전하고 꾸준한 익절을 통해서 상승의 모멘텀을 충분히 만들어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오늘도 성우전자 같이 25% 수익 만들어 가신 모든 영상 시청하시는 주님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항상 엄선된 종목으로 17년차 주식 연구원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안내를 드리고 있죠. 자, 그만큼 상승의 여건의 종목들 여러분들 엄선된 종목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이미 주식 아카데미에서 1000여 분이 가까이 꾸준하게 매일매일 받고 계십니다. 받고 계시는 우리 주님들 굳이 종목 문자를 발송 안 해주셔도 되고요. 꾸준하게 체크 맞춰 나가시면서 내 상황과 비중 내용이 맞아 들어갈 때 천천히 이 매수와 매도의 반복은 여러분들이 직접 선택하고 눌러 가시는 겁니다. 다들 알고 계시죠? 하지만 그 기회가 왔을 때 잡아 나가시는 것도 현명한 투자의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화면에 김선재 대표 17년차 주식연구원 출신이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엄선된 노하우로 매일매일 안내를 드리고 있죠. 010-8037-4900번 매일매일 준비해 가실 수 있도록 이렇게 매일이라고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아침 장 시작 30분 전에, 즉 8시 30분에 모든 분들에게 일갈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종목명, 목표 가격, 매수와 매도 타이밍까지 가장 중요한 부분은 안전하게 익절하실 수 있는 구매, 손실이 있으신 분들, 주식을 처음 하신 분들, 종목 선점에 어려움을 겪으시는 분들은 절대 놓치지 않고 체크를 맞춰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010-8037-4900번 매일 간략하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죠. 모두 다 준비 맞춰 나가시면서 100% 여러분들에게 무료 정보를 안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많이 준비해 가십시오. 12월은 특히나 산타랠리의 시작입니다. 많이 준비해 가시고 제 영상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대단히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오늘의 중요 정보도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한국형 AI 챗 GPT 사업에 정부에서 1조 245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죠. 자, 그렇다 보니까 이재명 대통령과 삼성전자 이재용 회장이 만남을 가졌고 이 구간에 있어서 모두의 AI 1조 245억을 투자하면서 챗 GPT 사업의 95% 구현이 목표입니다. 이게 앞으로 공공 데이터로도 사용이 될 예정이기 때문에 이 완벽한 삼성과의 미팅을 만들어가고 직접 투자에 대한 언급까지 인수합병 M&A의 거물 바로 삼성전자가 직접 인수전에 돌입을 했습니다. 프리미너봇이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죠? 소모드로만 10배 가까이 상승을 했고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인수합병에 결국은 성공을 하면서 20배 가까운 상승의 여건, 이게 바로 삼성전자 2차 세대 휴머노이드 관련된 부분 계속해서 인수 효과를 얻고 지금 정부에서도 30조 시대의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발표가 나왔죠. 이 반도체의 황금주를 여러분들에게 모두 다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국인들이 이미 200만 주 대량 매집이 시작됐고 급등 모멘텀에 대해서는 삼성전자가 직접 투자를 하고 국내 유행 제품에 대한 공급망을 확보를 했죠. 챗GPT 수혜를 입은 집중 반도체 핵심 부품주, 셋째, 세계 최고 수준의 친환경까지 갖춰 있고 대량 거래가 폭발하면서 급등 조건에 대한 모든 모멘텀을 갖춰뒀습니다. 이미 9배가 폭등한 코난 테크놀로지가 바닥권에서 8,425원 구간에서 채 두 달도 되지 않는 자리 78,850원을 기록을 했죠. 자, 거기에 SLS텍 역시 마찬가지로 1,875원 대바닥 자리에서 63,900원까지 1600%가 폭등의 구간을 연결했습니다. 이 챗GPT 열풍 정부가 지원을 아끼지 않겠다라고 이미 발표를 했기 때문에 수혜가 집중돼 국내 유일의 반도체 핵심 부품 생산 능력을 갖고 있고 국내에는 유일하게 경쟁자가 없기 때문에 사실상 독식의 규모, 대규모 추가 증설까지 이게 바로 삼성전자의 M&A 연소 과정에 재료가 동반되고 있다는 겁니다. 5년 연속 사상 최대 실적을 이미 달성을 했기 때문에 저평가가 되어 있는 자리에서 삼성전자의 힘을 얻고 완벽한 시작에 불과하는 자리가 형성이 됐죠. 자, 이러한 구간에서 세계 최고의 수준의 기술력을 적용한 탄소 저감까지 이미 전세계 top5 안에 드는 이 챗GPT 관련된 부분이 정부에서 국내 GPT가 없다 보니까 계속해서 휴머노이드 이 AI 관련된 챗GPT 사업을 삼성전자가 1조 275억 원을 투자한다고 이미 발표를 했습니다. 향후에도 수년 내 급속도로 성장할 수밖에 없는 산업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 단 한 개, 여러분들 일부만 적용을 해도 수십조 원대 수익이 발생될 수 있는 구간이 챗GPT에 관련된 삼성전자 M&A 인수의 움직임 다들 알고 계시죠? 단돈 몇천 원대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강력 추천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 외인들이 이미 200만 주 물량을 확보했습니다. 연기금, 기관 계속해서 매집의 흔적을 보여주고 있고, 강남의 큰손들이 완벽한 매집 대기를 하고 있죠. 이미 완벽한 추세가 전환이 되어 있는 자리에서 빌드업을 하고 여러분들 대바닥 자리이기 때문에 지금 기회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주주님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한 자료니까 상단에 제 개인 핸드폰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죠. 010-8037-4900번 문자 히든이라고 두 글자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되고요. 종목명, 목표가격, 매수와 매도 타점에 대한 구간까지 최소 10배에서 최대 30배까지 최대 보유기간은 3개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끝까지 시청해주신 감사의 마음에 모두 다 무료 정보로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준비해 가시면서 제 영상에 많은 이렇게 구독과 좋아요 정도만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성공투자 수익 실현하시는데 많은 밑거름 도움이 되시길 진심으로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좋은 정보로 알차게 매일매일 찾아오겠습니다.